나의 금전운은 어떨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긴 하거든요.
돈문은 열리는 운이에요. 전체적으로 통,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돈문이 아닌 명예문도 열리는 운이에요.
네.
이, 이, 이 병진생 용띠들이 돈의 문과 금전의 문, 얘는 뭐 명예의 문이 열리기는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양력으로는 일월이 시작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많은 분들이 이제 신년 운세, 이제 이십오 년도에 난 어떻게 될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번에 한번 질문 드려보려고 한 나이가 칠십육 년생, 이제 오십 세가 되시는 네, 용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그렇죠. 네. 칠십육 년. 아, 병진생들. 네. 음, 병진생 용띠들이 나가는 삼재였죠. 아직도 걸쳐 있어요. 숫달이니까. 음력으로는. 근데 이 병진생 용띠들이 외려 나가는 삼재가 편해요. 들어오는 삼재, 묶는 삼재가 고난이 많았다 소리가 나와요. 근데 나가는 삼재에는 외려 아홉 수에 걸쳤다 그래도 나가는 삼재에는 운기가 바뀌는 운기가 들어와서 새로 시작하는 운기가 들어오고 그 이제 아홉 수를 넘어서 이제 오십 자에 접어들었단 말이죠. 이 용띠들이. 근데 용이 뱀을 만났네. 용이 뱀을 만났어.
좋은 건가요? 안 좋은 건가요?
운기를 보면 나쁜 운기는 아니에요. 왜, 왜 옛날, 옛날 우리 전설의 고향인가 거기 나오잖아.
네.
이무기가 돼갖고 날아가갖고 용이 된다 막 그런 전설처럼. 그러니까 나쁜 운기는 아니에요. 어, 해운년으로 맞닥뜨리는 이 용, 병진생 용띠들이 을사년을 맞이하는 나쁜 기운은 아닌데, 어, 이거는 그냥 용띠들이 병진생 용띠가 을사년을 맞이하는 운기고요.
네.
어, 그리고 오십 자에 접어드는 운기라는 게 있어요. 아홉에서 오십 자에 접어드는 운기.
네.
그건 또 다르죠.
오십이 됐을 때 운이 바뀌어서 들어온다는 거네요?
그렇지 않아요.
아.
이게 우리가 운이라 그러는 게 꼭 뭐 오십에 들어온다, 오십일에 들어온다, 오십이에 들어온다 이게 없어요. 이게, 이게 연월을 생년월일로 뭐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이 있고 둘, 넷, 여섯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고 달라요.
아.
그런데 근데 이제 일단은 아홉 자에서 오십 자로 넘어갔다는 얘기지.
네.
새로운 시작의 이 시작점에 섰다는 얘기죠.
네.
그 운기가 바뀌었다고.
그럼 이분들의 가장 궁금해하는 게 이십오 년도에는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음, 음, 음.
나의 금전운은 어떨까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긴 하거든요.
돈문은 열리는 운이에요. 전체적으로 통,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돈문이 아닌 명예문도 열리는 운이에요.
네.
이, 이, 이 병진생 용띠들이 돈의 문과 금전의 문, 얘는 뭐 명예의 문이 열리기는 해요.
그 시기가 한 상반기, 중반기, 하반기로 본다고 했을 때,
어, 예. 근데 그게 어려운 게 뭐냐면 이게 이제 오십 살 병진생을 놓고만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월일시도 있잖아.
아, 그쵸.
그거에 따라 달라지죠. 어.
이건 사람마다 시기는 다른 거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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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본인이 염원하는 게 뭐냐. 내가 이제 올해 뭐, 뭐, 금전을, 뭐, 누구의 귀인의 덕을 바란다. 내지는 내가 또 추천하는 거에서 벌고 싶다. 이런 거냐. 아니면 또 내가 뭐 문서를 뭐 어떻게, 이런, 이런 거냐. 이것도 오십 살 나는 병진생들이 전반적인 내가 총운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냥. 여기에 월일시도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거에 따라 달라진다니까요.
이건 정확한 건 제가 상담을 받아봐야 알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더 좋은 거죠. 근데 확실하게 얘기하는 건 뭐냐. 이 병진생 오십 세에 나는 병진생들이 운기가 바뀌었다고요. 이미 이게 아홉 자에 바뀌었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분들이 작년에 삼재랑 아홉수랑
네. 네.
같이 맞물렸죠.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뵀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시발점이 들어오는 삼재가 힘드냐, 묶는 삼재가 힘드냐, 나가는 삼재가 힘드냐.
네. 아,
그게 어디에 기운이 드냐면 연이 아니라 월, 일, 시.
아, 그래요?
여기에도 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에서 나를 막는 운이야. 근데 월에서 받쳐주면 또 달라요.
네.
또 일에서 받쳐주면 다르고 시에서 받쳐주면 다르고 이게 있단 말이죠.
음. 이거는 그냥 전체적으로만 봐주시는 거다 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보는 건 병진생 나는 오십 세에 용띠의 운이 이미 돌아섰다.
네.
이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제일 큰 건 뭐냐. 사람들은 누구나 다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고 나서도 그러니까.
네.
근데 금전의 문도 열리는 운이 들어와 있고 혹시나 직업이나 뭔가 승진의 캐나 뭔가 노려보는 운은 열리긴 한다. 열리는 운에 들어와 있다. 시작점에 들어와 있다. 어. 근데 이걸 시작을 하고 안 하고는 또 자세하게 이제 들여다봐야지. 그런 게 좀 다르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